자, 오늘 2월 6일 마감 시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조정을 좀 줬는데 사실 조정을 줄 자리에서 조정을 줬죠. 보시면 우리 차트를 보면은 지금이 전에 한번 걸렸었던 자리 한 2400 후반, 전에도 이 자리에서 한 쌍바닥 쌍봉을 찍고 단기적으로 밀렸던 자리이기 때문에 저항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또 쌍봉을 찍고 밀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걸릴 자리에서 걸렸다, 기술적으로 걸릴 자리에서 걸렸다라는 생각도 들고, 어쨌든간 명분은 미국의 고용지표가 너무 좋다라는 게 명분인데, 사실은 시장 컨센에 비해서 너무 많이 3배인가요? 차이가 날 정도로 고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고용이 튼튼하면은 수요가 늘고, 수요가 늘면은 수요단이 튼튼하면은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될 수도 있다. 계속 유지될 수 있다. 가속화까지는 힘들겠죠. 유지될 수 있다. 유지된다면은 연준에서 금리를 추가적으로 하락시키기는 어려울 것이다. 피봇이 조금 더 멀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도 그 고용 얘기 나올 때마다 들었던 게, 지금 미국은 구조적으로 고용이 좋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IRA 법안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일자리도 지금 미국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기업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수익이 되니까요. 근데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IRA 법안 통과시키기 위해서 또 우리한테 미국에서 협조를 받기 위해서 돈 돕는다. 이 맞는 건가라는 생각을 저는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있는 일자리를 해외에 뺏긴다는 얘기인데, 그럼 우리나라 내수시장이 죽고 우리나라에 일자리가 줄어드는 것들 아닙니까? 일자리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정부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일자리를 미국에 넘겨주는 거를 그렇게 협조를 하는 게 맞는가? 그게 당연하다는 듯이 언론에서 이야기 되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쨌든간 그래서 일자리들이 미국으로 가고 있고, 또 미국에서 이제 내수부터 튼튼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경기가 이제 정말 미국 시장이 이제 인플레이션 어느 정도 고점이 되면은 이제 경기 침체기가 나올 겁니다. 제가 몇 번 설명드렸죠. 수요단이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하고, 금리 인상을 하면은 이제 유동성이 줄어들고, 유동성이 줄어들면은 기업이 투자하기 힘드니까 이제는 경기 침체가 일어나고, 경기 침체가 일어나면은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다시 돈을 풀고, 이 사이클이 계속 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속 돈을 옥죄는 상황, 지금 통화정책으로 계속 돈을 옥죄고 있는 상황에서 통화정책은 재정정책하고 다르게, 정부에서 펼치는 재정정책하고 다르게 효과가 나오는데 1년에서 6개월에서 1년, 2년 정도 시간이 걸린다, 시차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경제학의 기본적인 이제 그 논리인데, 그런 측면들을 본다면은 이제서야 어떻게 보면 금리 인상의 효과가 좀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 금리 인상 이후, 즉 인플레이션 이후의 문제는 경기 침체일 텐데, 지금 고용이 탄탄한 게 과연 나중에도 문제가 될 것인가, 오히려 경기가 연착륙하는 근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하락, 그리고 어제 미국 시장의 하락을 크게 의미 있게 볼 정도의 하락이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미국 경기가 저는 앞으로 호황이라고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뒤에 주가가 많이 올라왔는데, 또 하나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코로나 시기에 뭐 이민들도 잘 안 받잖아요. 안 받고 또 근처에 있는 캐나다라든지 멕시코라든지 이런 쪽에서 일하러 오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은 국경에서 막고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이 와서 부족한 일자리를 채워주고, 부족한 일자리가 아니죠. 남는 일자리를 채워주고, 또 그 사람들이 또 세금도 내고, 그럼 계속 경기의 국가 전체 GDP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미국 경제는 견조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측면들을 본다면은 저는 아직도 이번 하락 정도는 그냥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 차익 실현을 한다, 그런 매물이 출현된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나중에 한번 좀 길게 우리 회원님들하고 얘기를 해볼 생각이지만, 미국 경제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문제예요. 지금은 미국 지수를 추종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은 지금 저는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걱정입니다. 채권 리스크도 지금 문제고, 강원랜드발 채권 리스크가 지금 끝난 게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도 아직도 큰 구비는 넘어갔지만 그런 부분들이 또 시장을 조금 억누르는 부분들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부동산 문제도 있고 또 가계부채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건 나중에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외인들이 좀 매도를 했습니다. 3,100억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7월 1일 외인들이 지수를 끌어올 때 말씀을 드렸지만 13조 원 샀습니다. 오늘 양시장 합쳐서 3,400억 정도 팔았는데 많이 판 거 아닙니다. 일부 차익 실현을 해야 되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외인들 호구가 아닙니다. 한번 차익 실현을 해서 어차피 지금 이제 외인 주도 시장입니다. 주가가 좀 떨어지면 그때 다시 사야죠.
굳이 비상하게 사줄 필요가 없다 정도의 큰 추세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제가 FOMC 후에 주가 올라갈 때 말씀드렸죠. FOMC 후에 주가가 올라가면 한번 꼭 조정을 주는 경우들이 있고, 주가가 떨어지면 오히려 끌어올리는 경우들이 있다. 한 번 정도 변동성 우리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범위 내에 있는 정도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